안녕하세요. 왕초보도 따라하는 엑셀, 왕따엑셀 메뉴 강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자, 지금 계속해서 선택하여 붙여넣기 네 번째 시간인데요. 선택하여 붙여넣기는 이번 시간을 마지막으로 해서 이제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가지고 너무 이제 오래 하는 것 같기도 하고, 지금 알려드릴 부분에 대해서는 다 알려드렸기 때문에 지금 첫 번째 시간에 우리가 선택하여 붙여넣기 어떤 거 했죠? 맨 처음 시간에, 맨 처음 시간, 그리고 지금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시간인데요. 맨 처음에는 우리가 그 셀에 있는 값, 지금 여기 보시면 요 1200이라는 값, 여기 수식도 들어가 있고 막 색상도 들어가 있고 하잖아요. 근데 이 셀 값만을 빼오는 거를 한번 해봤었고요. 그 다음에는 어떤 거 했었죠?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, 우리 두 번째 시간에는 열의 너비 갖고 오는 거. 지금 보시면 이 셀의 너비가 지금 여기는 지금 비슷해 보이지만 그 두 번째 시간에는 이 셀의 너비가 다르거나 할 때 이 셀의 너비를 동일하게 맞추는 거, 다른 시트로 이 표를 복사를 했을 때 동일하게 맞추는 거 했었고, 그리고 세 번째 시간에는 어떤 거 했었나요? 세 번째 시간에는 네, 세 번째 시간에는 수식을 빼오는 거. 보시면 여기서 이 수식만 빼오는 거예요. 값도 아니고 열 너비도 아니고 이 수식만, 이 sum이라는 이 수식만 빼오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고, 이제 마지막 시간은 전부 다 빼오는 거예요. 모두 복사하는 겁니다. 뭐 셀 서식, 그리고 셀의 속성, 그리고 셀의 색상, 수식, 뭐 값, 이런 것들 전부 다. 근데 이거는 일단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여기 모두복사 시트 있잖아요. 그리고 이 시트도 왔다 갔다 하는 거 제가 방법 알려드렸죠. 여기서 일단 컨트롤 C를 하셔야 되고요. 컨트롤 C, 모두복사 시트 갑니다. 여기서 Alt E S 해서 엔터 치시면, 자, 볼게요.
지금 뭐 이런 수식이라든지 색상이라든지 이 표의 그런 모습이나 그런 것들, 속성 같은 것들도 지금 다 따라왔죠. 사실 이거는 그냥 컨트롤 C 하신 다음에, 지금 뭔가 잘못 튀어나왔네요. 자, 컨트롤 C를 하신 다음에 컨트롤 V 이렇게 하셔도 돼요. 컨트롤 C 하신 다음에 컨트롤 V를 하셔도 됩니다. 근데 이 컨트롤 C, 컨트롤 V 하는 것보다 이걸 복사한 다음에 Alt ES 우리 항상 하니까 항상 Alt ES 눌러서 이렇게 하잖아요. 수식이나 값이나 이 열의 너비 뭐 그런 것들, 뭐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 메모나 이런 것들, 나머지 값들도 한번 해보세요. 이런 것들도 가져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Alt ES 한 다음에 모두를 딱 선택하시면 전체 다가 이렇게 복사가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해주셔야 될 건 뭐냐면 이 열의 너비 맞추는 거 있잖아요. 이거는 못 가져와요, 얘가. 열의 너비 맞추는 거라든지 뭐 이거 좀 확대를 해볼게요. 그 다음에 이게 행의 높이는 얘가 따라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건 맞춰주셔야 됩니다. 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맞춰주셔야 되고, 자, 이 A2에 있는 셀의 너비까지 맞춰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모두 복사하는 거, 모두 복사하는 거. 이 모두 복사 사용하실 일도 많이 있어요. 보시면 뭐 이런 색상이나 수식, 그리고 안에 있는 데이터의 값들 이런 것도 다 갖고 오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. 그리고 이거를 이제 이 위에 있는 항목이나 안에 있는 이런 뭐 수식이나 이런 것들을 다 복사한 다음에 뭐 스타일 넘버를 다른 걸 또 쓰시고 싶을 수 있잖아요. 지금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, 여러분. 컨트롤 page up, 컨트롤 page down 이거 해가지고 이 시트 이동을 하는 거고요. 여기 안쪽에 있는 이 데이터 값을 지우시고 하면 여기서 이제 또 새로운 그 내용을, 이 데이터를 기입하실 수가 있겠죠. 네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이제 선택하여 붙여넣기 기능에 대해서 뭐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, 중요하게 또 많이 사용하는 부분들은 다 알려드린 것 같아요. 이 네 가지 이 섹션으로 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어요. 이 엑셀 하시면서 많이 도움을 제가 드릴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엑셀 시트에서 선택하여 붙여넣기 기능 중에서 모두 복사 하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